자, 그래서 제가 4번을 터졌습니다. 지안프랑코 졸라를. 그리고 결과물이 지안프랑코 졸라 4카와 돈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22챔스 아까 리뷰할 때 썼던 메이슨 마운트 선수를 볼란치로 써야 되는 이 제 심정을 진짜 같았어요, 여러분들 진짜로. 아, 마운트를 베컴같이 써야 되는데 좀 전에 리뷰할 때 썼는데 도저히 그렇게 못 쓸 것 같아요. 마운트를 베컴같이? 마운트야! 아니 마운트야! 안 믿고 있었다고! 운트야! 그래도 너 하나씩 보여주는구나. 물론 훌렁코치빨로. 아, 운트야 좀 잘하자. 난 아직 널 포기하지 못했어, 현실에서. 일단은 제가 팀을 가고 싶다고 계속 어제부터 말씀을 드렸죠. 근데 레반도프스키를 파는 게 맞긴 해. 40% 수수료 쿠폰을 써서. 근데 나는 도저히 레반을 팔 수가 없어. 레반만큼 일단 나한테 제일 잘 맞는 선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를 구상해 왔냐, 제가 생각해도 존나 잘 짰어요. 뭐냐면 첼시 플러스 뮌헨 515 첼미넨 첼시 단일로 가고 싶긴 한데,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첼시가 챔피언스리그 16강도 못 통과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사실 저의 오랜 염원이었던 첼시 올미페 단일 스쿼드는 일단은 보류, 반만 첼시로 가려고 합니다. 진짜 여러분들 보고 깜짝 놀라지 마세요. 바로 요렇게 됐고요. 이게 왜 사기냐, 515 캠인데도 바이언 두 번째 treble 추가 팀 컬러를 제가 적용을 시켜놨습니다. 목요일날 당장 급하게 팀을 맞출 생각은 없어요. 당장 공식 경기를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목요일날 22챔스 시즌이 출시를 하잖아요. 만약에 첼시 선수들이 괜찮게 나온다, 무드릭, 양발 이런 식으로 나온다, 내 마음을 설레게 한다, 그러면은 바로 그 자리에서 레반하고 페리시치도 팔고 첼시 스쿼드로 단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 목표는 아무튼 그렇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뮌헨 단일 스쿼드는 구라 안 치고 딱 2, 3주 쓸라 그랬어요. 왜냐? 저의 목표가 올미페로 맞춰가지고 첼시 현역 스쿼드를 맞추는 게 꿈이었거든요. 챔피언스리그 16강 첫 경기 보자마자 마음을 정했습니다. 아, 이 새끼들 16강에서 떨어진다. 도르트문트 처음에 좋아했어요. 저도 여러분들 도르트문트 걸려서 8강까지 무난하게 가겠구나. <laughs> 8강? 8강이요? 8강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요거는 이제 목요일날 다시 여러분들과 본캐 스쿼드는 상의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네.
One eternity later.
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돌철입니다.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해가지고 1조 가까이 되는 금액으로 첼시 뮌헨 515 스쿼드 본캐 리빌딩 해가지고 제작을 해왔습니다. 스쿼드에 대한 소개를 안 드려볼 수가 없겠는데, 클럽 선수 가치가 9,800억인데 요거는 이제 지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밑에 후보진들 뭐 자네, 오바메양, 라스파도리, 벤치레, 아칸지, 포파나, 뭐 오바메양 4카 4장 등등 해가지고 요거 다 포함한 금액이라서 실 스쿼드 금액은 9천억 초반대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LN 굴리트 은카를 공미에 박아버리면 돈이 좀 부족하더라고. 원래는 사실 이 자리도 마운트가 아닙니다. 돈이 좀 부족해서 아, 요거 강화를 해야겠다 해가지고 어제 한 1시간 고민하다가 강화를 했어요. 아무튼 오늘 이거 강화 때려보고요. 터지면 볼란치에다가 마운트 22 챔스 은카 쓰는 거죠 뭐. 싹 세 번만 튕기고 갈게요. 지금이네! 사실 한 번 튕겼습니다. 제발. 어제 굴리트 은카가 붙은 거야. 그래서 기분이 너무가 좋았어. 어제 개꿀잠 잤습니다 저. 근데 돌철님, 형이 똥카를 쓴다고? 지안프랑코 졸라 4카를? 이거에 대해서도 해명을 좀 드리자면은, 근데 이제 클럽 이거 들어가서 로그 보면은 강화하거나 선수 구매한 게 뜬단 말이에요. 클럽원들이 보이시나요? 돌철님이 강화를 통해 졸라 3카를 획득. 과연 3카를 획득했을까요? 이미 4카에서 은카로 한번 터졌고요.
2카 3카 4카 획득. 여기서 한번 터졌고 사트지 졸라형 제발 제발. 자, 그래서 제가 4번을 터졌습니다. 지안프랑코 졸라를. 그리고 결과물이 지안프랑코 졸라 4카와 돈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22챔스 아까 리뷰할 때 썼던 메이슨 마운트 선수를 볼란치로 써야 되는 이 제 심정을 진짜 같았어요 여러분들 진짜로. 그래서 사실 솔직히 이거 출정식을 안 하려 그랬어요. 기분이 나빠가지고 꼴 보기가 싫은 거야 본캐 스쿼드가. 근데 이거 22챔스 아까 리뷰한 김에 들어온 김에 그래도 새로 맞춘 거 여러분들께 소식은 드려야 되니까 공식 경기 영상 한번 올릴 때 됐으니까 어렵사리 이렇게 왔고요. 보시다시피 기존에 갖고 있던 뮌헨 선수 몇 명 포함해서 레반, 파바르 그리고 키미는 이제 풀백으로 내렸고 알라바 GR 금카를 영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리디거 6카로 영입을 했고 21챔스 6카가 많이 싸졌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영입을 했고 페리시치 오른쪽으로 보냈고 방탄발락 영입했고 굴리트 에렌 굴리트 영입했고 이 자리에 원래 이 선수가 있으면 안 됐는데 써야 돼요. 졸라도 사실 아까는 1카였어가지고 오바메양 쓸까 하다가 후보로 쓰는 게 맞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냥 일단은 졸라 4카라도 쓰겠고요. 여러분들 두말할 거 없이 돌철의 첼시 뮌헨 515 9천억 스쿼드 출정식 경기 영상으로 넘어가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슛! 아, 이렇게 힘이 안 나냐 이거 스쿼드 볼 때마다. 챔피언스 구간입니다. 공식 경기 한번 확인하러 가시죠. 돌철의 첼시 뮌헨 스쿼드. 아, 마운트를 베컴 같이 써야 되는데 좀 전에 리뷰할 때 썼는데 도저히 그렇게 못 쓸 것 같아요. 마운트를 베컴 같이? 마운트야! 아니 마운트야! 안 믿고 있었다고! 여러분들 그걸 아시나요? 저는 지금 일부러 졸라 쪽으로 공격을 안 하고 있다는 사실. 4카를 쓰기가 싫어서. 이거 왜요? 아하! 서운하네. 무척 매우 많이. 이게 다 졸라 때문이야. 이게 다 졸라 때문이야. 졸라야! 4카도 잘 들어가는구나. 좋습니다. 지안프랑코 졸라. 아니 이거 아! 하! <laughs> 방금 마지막 거는 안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였잖아. 랜덤스케이! 운트야! 그래도 너 하나씩 보여주는구나. 물론 훌렁코치 빨로. 아, 운트야 좀 잘하자. 난 아직 널 포기하지 못했어 현실에서. 아니 피파에서 스탯 내주는 것만큼만 해봐. 인깃 응깃. <laughs> 까베. 운트 좋았고. 야, 마운트 그냥 쓸까? 괜찮은데? 볼란치? 잘 가시고. 랜덤스키. 또 대한민국 너야? 또 대한민국 너야? 예리한 가마차에 있었다면. 아, 이런 게 짜증나요. 수비당할 때보다. 와, 세 골 다 개좋. 좋다, 좋아.
이제 80분 되는데 공 돌린다 안 돌린다? 나는 무조건 돌린다거든 내 생각은. 그치 씨. 레반도프스키. 어! 오바메양아! 안 믿고 있었다고. 가봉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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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믿고 있었다고! 우리 복맨이요. 마운트야! <laughs> 발리슛은 인정이지. 원바운드. 야, 지렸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맛있게 한 골 먹었고요. 저의 이렇게 마음을 달래주다니. 나도 이렇게 한 골 해야지. 그래 창이야. 루드 굴릿! 전진 패스 지렸다. 근데 마운트 그지? 아니 그러니까 수비만 아니면 마운트 볼란치 가능성 충분한데? 근데 수비가 너무 허벌이. 레반도프스키! 아, 나 진짜 미쳤나봐. 이거 진짜 이게 뭐. 아니 이건 아니야. 아, 자꾸 이런 식으로 먹히면 나 진짜 서운해 게임이. 레반도프스키! 오케이. 가봉맨 출격. 돌철TV now. Let's get it. 자, 가봉맨 출격. 가봉맨 그리고 벤치를 넣죠. 마운트 자리에. 22 챔스 때문에 교체 자원은 많아서 좋네. <laughs> 스쿼드는 다 못 맞췄는데 후보 자원이 많아. 아니 이상하다니까. 이거 원래 막는 건데도. 아니 뭐 대한민국이에요 저거? 나 대한민국이랑 하고 있어 지금 게임? 티키타카를 우리 선수들과. 존나 백김치스럽네. 오늘 제 본캐를 첼시 뮌헨 리빌딩한 걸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요. 진짜 소신발언하자면은 졸라 좋긴 하지만 사카라 그런지 오바메양을 주전으로 가도 될 것만 같은. 오바메양 아까 원더골 보셨죠? 두 골. 첼시 뮌헨 스쿼드 리뷰할 게 뭐 있겠습니까? 좋아요. 그리고 요거 22 챔스 선수진에 대한 리뷰를 듣고 싶으신 분들은 이전 영상이 이제 22 챔스 리뷰한 영상이 있을 거니까요. 참조하셔가지고 시청하시면 될 것 같고, 어찌됐든 간에 다음에 공식경기 시즌 시작하면은 여러분들께 공식경기 영상 재미난 거 많이 들고 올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유튜브 돌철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추천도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봐요. 안녕.
지안프랑코 졸라 아이콘 은카도전 다섯 번째 가보겠습니다. 졸라님 제발 다섯 번째예요. 아, 드디어 됐다. 만나요.